안녕하세요. 토목, 안녕하세요. 선문대학교에서 토목공학과를 다니고 있는 한 재학생입니다. 오늘은 여기 있는 사진에 있는 이 도면을 캐드를 사용해서 그려볼 것입니다. 일단은 이 가로축 이 세 개의 선을 먼저 그리겠습니다. 맨 처음에 이 선을 먼저 만들기 위해서 라인이랑 offset 명령을 이용해 줍니다. 여기서 선이 육백팔십이었죠? 그러니까 라인으로 일단 맨 처음에 육백팔십을 적어주겠습니다. L 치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뭐지? 왼쪽 마우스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키보드로 육백팔십을 치면 육백팔십만큼의 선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오스냅을 offset을 이용하여 뭐지? 여기 삼백이십만큼 이 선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오에프 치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offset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간격 띄우기 거, 뭐지? 거리를 지정하기 위해서 스페이스바로 삼백이십이라는 거리를 이렇게 지정해주고 스페이스를 누릅니다. 그리고 여기서 강, 객체를 선택해 주라고 했으니까 이 객체를 누르고 이쪽으로 올려주면서 삼백이십 선을 만들어줍니다. 누르고 이번에는 이제 여기를 만들었으니까 칠백짜리 선을 이 두 개의 선을 만들어겠습니다. 양쪽에 십, 십으로 라인으로 한번 이용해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십만큼 연장시켜주고요. 반대쪽도 라인으로 선택해주고 찍고 여기서 십만큼 연장해줍니다. 그리고 오스냅을 위해 여기서 이 새로 이 십만큼 오스냅을 위해 이용하여 이 선까지 만들어 주겠습니다. 오에프 누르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간격 거리, 간, 그 뭐지, 거리는 십, 십이니까 십을 누른 다음에 스페이스를 누르고 객체를 지정해서 커, 마우스 커서를 아래쪽으로 내립니다. 아까 만든 육백팔십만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나머지 십짜리 두 개도 마우스 커서를 내려서 이렇게 칠백, 뭐지, 세 개의 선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세 개의 선을 만들었다면 이 네 개의 선을 이번에는 세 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 선의 길이부터 알아야 되겠죠? 이 세 개는 쉽게 만들, 이 네 개의 선을 쉽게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은 여기, 여기가 이백오십이므로 저기 이백오십이잖아요. 여기가 이백오십이고 이쪽 길이는 또 이쪽 길이는 삼십이므로 이 길이는 백구십이라는 게 나올 수 있죠. 여기 삼십, 여기도 삼십 해가지고 빼가지고 백구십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백구십이 나오니 다음으로 이쪽 선을 기준으로 라인으로 이렇게 삼십오, 삼십, 백구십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 백구십 선만 이렇게 옵셋으로 이렇게 이 네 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말로 하는 것보다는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라인 이에스씨 누르고 라인 명령어로 이걸 선택한 다음에 삼십오만큼 내려가요. 그리고 또 여기 이 훈치 삼십이, 삼십만큼 내려갑니다. 또 선택해주고 삼십만큼 내려가주고요. 또 마-, 마지막으로 여기 제가 아까 구했던 백구십만큼 내려갑니다. 이 위쪽에 있는 선들은 불필요하므로 왼쪽 버튼을 누른 다음에 Delete Work 삭제를 시키겠습니다. 이제 만성, 뭐지? 이 윤곽, 이걸 틀을, 이 선을 만들기 위한 틀을 만들었으니까 오프, offset으로 삼십, 삼백, 이십, 삼백, 삼십 이렇게로 이 네 개의 선을 만들어줍니다. 오에프 누른 다음에 스페이스바 누르고 첫 번째 간격이 삼십이죠. 간격 삼십 누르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객체 선택해 준 다음에 삼십 누릅니다. 이에스씨 누르고 이제 두 번째 간격은 삼백이므로 오, 오에프 누르고 거리는 삼백으로 입력해주고 또 스페이스바 누른 다음에 누르고 삼백만큼 더 거리를 띄워줍니다. 또 이 거리는 이십이었으니까 오에프 누르고 거리 이십으로 지정해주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선택한 다음에 이십만큼, 이 거리, 여기가 거리가 이십이고 이쪽 거리가 삼백이라는 뜻이죠. 이에스씨 누르고 또 오에프 누르고 이번에, 이번에는 또 삼백만큼 또 가져야 되니까 이 마지막 삼백만큼 가져야 되니까 삼백 누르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객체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의 선을 만들어줬습니다. 이 선은 불필요하므로 삭제시켰습니다. 이렇게 만들었으면 이제는 이쪽 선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우면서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대칭 프로그램을 사용하기, 할 거, 뭐지, 복사 프로그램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음, 이쪽, 이, 이 면만, 이 뭐냐, 이, 이 도면만 만들어주고 복사 프로그램으로 나머지는 이걸 만들 거기 때문에 일단 여기 이 선, 이 선, 이것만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두 개의 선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서 또 이 수치를 구해줘야 되죠. 여기서도 여기 삼십, 여기 삼십, 여기 삼십이므로 이백사십이겠죠. 이백 수치, 이백사십의 수치를 알았으니까 그래서 라인으로 삼십구, 구, 이백사십 이렇게 그어서 합니다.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라인 치고 삼십만큼 가고 그 다음에 또 오른쪽으로 이백사십만큼 갑니다. 이, 이 삼십 선은 불필요함으로 지워주고요. 여기서 또 이백사십을 여기 삼십 밑에만큼, 밑에 아래만큼은 여기서 생성시켜준 거, 생성시켜준 거입니다. 그러므로 이 오스냅으로 이렇게 삼십만큼 올려주면 되겠죠. F 누르고 간격 삼십 스페이스바 누르고 누른 다음에 위쪽으로 하면 이, 이 틀이 생성된 겁니다. 이 틀, 이 틀. 뭐냐 이거 이거. 그리고 여기는 필요 없으니까 지워줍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여기까지 삼, 뭐냐 이백오십 차이죠. 이 선에서 이 선까지 이백오십 차이므로 오에프 누르고, 아 뭐냐 이에스씨 누르고 오에프 누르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거리 이백오십 쳐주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객체 선택해준 다음에 마우스 커서 이렇게 내려줍니다. 그럼 이렇게 완성된 거 보이시죠? 이에스씨 누르고 나머지는 라인으로 이렇게 메꿔줍니다. 라인 선 이렇게 메꿔주죠.
이렇게 스페이스 버튼 누르고, 아니 이거 왼쪽 마우스 누르고 또 이렇게 왼쪽 마우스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라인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이 한쪽 도형이 만들어졌고요. 이거를 여기 복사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여기다 붙일 겁니다. 이렇게 복사를 이렇게 눌러도 되는데 명, 명령어로 카피 치셔도 복사 명령어가 됩니다. 카피 누르고, 아, 서클이 됐네. 이 도면을 복사할 테니까 여기서 하나하나씩 다 눌러줍니다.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설명하기 귀찮으니까 하나하나씩 눌러, 누르면서 복사하겠습니다. 여기서 스페이스바를 누릅니다. 그럼 기준점이 되는데요. 기준점 여기로 잡으셔야 돼요. 왜냐면 이쪽으로 잡으면 기준점이 여기 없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기준점을 해놨기 때문에 여기를 잡으셔서 맞춰놔야 합니다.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클릭한 다음에 여기 이쪽 버튼으로 클릭하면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 뭐냐 나머지 선을 메꿔줍니다. 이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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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라인 치시고 라인 치시고 직교로 라인 치시고 직교로 또 라인 치시고 직교로 또 라인 치시고 직교로 하면 이렇게 완성이 돼요. 수치도 기입해 보겠습니다. 맞는지 틀린지. 일단은 여기서부터 여기 뭐냐 여기까지 거리가 삼백이라고 했는데 맞는지 보겠습니다. 너무 작네. 작으면 이렇게 D 누르고 수정 누른 다음에 작음으로 문자 높이를 삼십까지 키워가지고 보면 크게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요. 삼백 맞죠? 그리고 여기가 삼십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 거리가 삼십 맞고, 여기가 이십이었죠 아까? 이십인지도 확인해보고 맞고 맞고 육백팔십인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이거 아니구나. 백팔십 맞죠? 이제 가로축은 다 확인했으니까 여기 칠백 맞는지도 확인해보고 맞고요. 세로축을 확인해보겠습니다. 삼백이십 맞고 삼십 맞고 이백오십 맞고 거의 비슷하죠? 아, 잠깐만, 잘못했네. 아, 여기 삼십 맞구나. 헷갈리니까 잠깐만. 응? 아니구나. 그냥 해야겠다. 아무튼 사진대로 정확히 똑같죠? 여기도 이십 맞고, 여기 이십, 여기 삼백 맞고, 여기 길이도 삼십 맞고요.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 사진에 있는 도면을 캐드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모양, 뭐지, 수치도 정확하니, 정확하고 다 정확합니다. 이렇게 만들어 보았고요. 캐드를 사용하여 만들어 보았으니까 저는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